대통령실 대변인으로 들어가자마자 후회했다고 하는 강유정 대변인.
많은 분들이 사실 말린 분도 많았거든요.
아.
뭔가 저한테 대변인 자리가 제의가 왔다는 건 이 자리에 제가 필요하다는 말로 들렸어요, 저한테. 그렇다면은 내가 이 자리에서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겁은 났어요. 이게 잘할 수 있을까?
예.
아, 네네네.
네.
네, 겁은 났는데 이렇게 막 아깝다는 생각 안 했는데 그 다음날 들어가서 바로 후회했습니다. <laughs> 아침에요.
<laughs> 왜요, 왜?
그 대통령께서 국민임명식 하기 전에 이제 선언식을 하셨어요.
네.
그때까지만 해도 배지가 있었던 거예요. 아침 11시까지만 하더라도.
어, 어, 네.
그래서 제 방에 가가지고 약간의 짐을 정리한 다음에 바로 용산 대통령실로 오후 2시에 들어갔는데 8층에 대변인실이 있는데 들어갔더니 정말 이 물 하나 없고 펜 하나 없고 아무것도
아, 아,
아.
없는 상태에 먼지가 이만큼 쌓여 있고 들어가서 물티슈를 몇 개를 썼는지 몰라요.
맞아. 무덤 같았지. 와, 음.
아 네.
그러고 있는데 당장 브리핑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어딘가 매뉴얼이 숨겨져 있을 줄 알았거든요.
어, 그런 것도 없어요?
어.
대변인이 뭐 하는지 매뉴얼도 없는 채로 그냥 던져져 버린 거예요.
와,
그래서 와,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. 컴퓨터 어디 랜선 하나 꽂힌 데 없고 그리고 대통령실은 와이파이가 안 되더라고요.
어, 아, 그래요.
음.
보안 때문에. 그런데 그 상태에서 이제 막 여러 막 우여곡절을 겪다 보니까 다음날 바로 후회했죠. 이거 내가 너무 무모한 결정을 내린 게 아닌가.
어.